하루 오 분 전자공시 머니트립입니다. 주담에게 전화하면 이런 경험 해보셨을 거예요. 열심히 공부하고 질문을 여러 개 준비합니다. 잔뜩 긴장한 상태로 전화했는데 막상 주담 반응이 시원치 않은 거죠? 네. 네, 맞아요. 아닙니다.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이렇게 단답으로만 대답을 듣다가 통화가 끝나곤 합니다. 저도 여러 번 경험했는데 이럴 때 정말 허탈합니다. 안타깝지만 개인 투자자에 대한 응대가 기관 투자자에 비해 다소 소홀한 게 사실입니다. 젊은 아이알 담당자 몇 분이 이런 문화를 조금씩 개선시키고 개인 투자자에게도 양질의 응대를 해주시긴 하지만 개인 투자자 처우 개선이 아이알 업계에 널리 퍼지기까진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은 아이알 담당자와 통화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팁을 준비했습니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통화를 시작할 때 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입니다. 이거보단 안녕하세요, 뭐뭐 과장님. 오랜만에 연락드립니다. 저 뭐뭐 투자의 머니트립입니다. 잘 지내셨죠? 라고 인사해보세요. 이렇게 얘기하려면 아이알 담당자 이름과 직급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이걸 알아내는 방법은 제 채널에 있는 영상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이알 담당자분들은 하루에 수십 통 전화를 받습니다. 누가 누군지 다 기억하기 힘들어요. 그러니 자주 전화한 사람인 척 친근하게 다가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라고 밝히는 것보다 기관인 척 하는 게 유리합니다. 아이알 담당자분이 전화 받으면서 개인 주주인지 아닌지 하나하나 확인하기 힘듭니다. 본인을 소개할 때 뭐뭐 투자, 뭐뭐 인베스트의 머니트립 매니저입니다. 라고 말씀해 보세요. 아무 이름이나 갖다 붙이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얘기해도 아이알 담당자 응대가 달라질 겁니다. 본격적인 대화에 들어갔다면 질문과 요청은 단호하고 자신감 있게 던지시기 바랍니다. 탐방을 가고 싶으면 저희가 이 기업 투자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찾아뵙고 이야기 나눠보고 싶은데 언제쯤 괜찮으신가요? 라고 정중하게 요청하면 됩니다. 개인 투자자 탐방은 안 잡아주는 경우가 많으니 역시 법인인 척 소개하는 게 먼저겠죠? 일단 아이알 담당자가 전화 상대방을 법인이라고 인식했으면 조금 더 개방적으로 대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대화 스킬이 능숙하시다면 특정 제품의 판매 목표나 매출 가이던스 같은 내부 전망치에 관한 대화도 나눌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주식이 떨어질 때 전화하는 노하우입니다. 대부분 투자자들이 주식이 오를 때보다 떨어질 때 전화를 많이 합니다. 이때 따뜻한 위로의 말 한마디라도 건네고 시작하면 도움이 됩니다. 오늘 전화 참 많이 오죠? 고생 많으십니다. 이런 식으로요. 아이알 담당자도 사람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대하는 업무다 보니까 사실상 감정노동에 가깝습니다. 주식이 떨어지는 민감한 시기엔 다짜고짜 전화해서 짜증을 내기보다 인간적으로 다가가시는 편이 좋습니다. 대량 거래와 함께 주가가 급락한다면 오늘 물량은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습니다. 발빠른 아이알 담당자들은 주가가 급락하는 경우 수급 현황을 체크하고 있기도 합니다. 어느 기관에서 주식을 매도하는지 알아냈다면 왜 그 기관 매니저가 매도 결정을 내렸을까 유추해보거나 아이알 담당자와 관련된 대화를 더 나눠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오지랖이자 당부의 말씀을 드리자면 주가가 떨어졌다고 아이알 담당자에게 전화해서 욕하거나 막말하는 행동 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인성 밑바닥이 드러나는 행동입니다. 주가가 떨어지는 건 안 좋은 타이밍에 주식을 샀거나 좋지 않은 기업을 골랐기 때문입니다. 이건 본인의 선택이었습니다. 결코 아이알 담당자가 잘못한 게 아니죠. 개인 투자자가 아이알에서 상대적으로 소외받고 있고 그 정보 비대칭을 조금이라도 개선시키고자 하는 마음에 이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그에 앞서 개인 투자자가 아이알 담당자를 대하는 문화가 함께 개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알과 개인 투자자가 서로를 존중하는 풍토가 정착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